덱을 짰어요.
세 개 덱을 짰다고요?
네, 사냥, 사냥꾼만 세 개 했어요.
그러면 사냥꾼 말고 다른 걸로 하세요.
왜요?
<laughs> 알았어.
<laughs> 사냥꾼 짰다, 짰다니까요?
사, 사, 사냥꾼, 사냥꾼 하, 하시죠, 그러면. 네.
나 사냥꾼 하면 이거 한번 해보고 이거, 이거 아니다 싶으면 지워보려고요.
오케이. 아, 사냥꾼만 세 개래. 와.
제이나 그 상대는
제이나?
어두 골, 골드님 개셉니다, 여러분들.
사냥을 시작하지.
어.
후회하게 해드리죠.
와, 데스윙이 손에 들어있으니까 기분 좋다, 근데.
<laughs>
네, 빼버려야겠다. 안 되겠다.
아, 뭐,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왜 내가 선공이지, 하필? 골, 사실 골드님 차례예요.
알고 있어요?
에이.
내가 보여주겠다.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치사한 거 소환하셨는데?
뭐요?
저거 치사한 거예요, 골드님?
Nope, nope.
와. 자. 그물거미.
그러면
아야. 오케이. 아, 이거를. 음.
음,
오케이. 됐어.
무슨 소리야, 이게? 저기요, 시끄럽거든요?
지금 저 우주 탐사 중이에요.
<laughs> 아, 시끄럽다고, 이 사람아.
저 지금 우주 탐사 중이에요.
아, 알았다고요. 근데 시끄러워요.
와, 저런 건 무기도 달았네. 에헤이.
아, 아이고, 이게 낫네.
아야! 너무 세게 때리신 거 아닙니까?
에? 뭐가요? 네, 백 퍼센트 뱀덧 있습니다. 뱀덧이 중령님이 안 뽑아주셔가지고 제가 그냥 직접 만들었어요.
좋구만.
비싸더라고요. 그거 하나 만들었더니 마나가 없었습니다.
어쩌죠?
실범은 지지 않는.
어떻게 하면?
골드님.
예?
설마 표범 죽이려는 거 아니죠?
표범이요?
네. 표, 표범, 표범은 죽이는, 아, 진짜.
표범이요.
음흠.
저는
아! 본체 만든다! 와, 본체를 또 때리시네.
당연하죠.
너, 와, 이거 거의 뭐야? 뭐야 이게?
뱀덧입니다.
안물. 오케이, 됐어. 와, 뱀도 저거 뭐야? 개사기 아니에요? 저거 뱀, 뱀 세 마리 나오고?
무슨 소리입니까?
뭐 또 곰탱이 소환하나?
아, 이게 낫네.
왜요? 그것도 세잖아요.
아, 제가 원하는 건 아니어서.
도발이었나요? 설마? 치사하게?
<laughs> 도발이나 돌진이요. 에, 애매하네. 뿅치.
아! 명치. 음, 좀 세게 때리시는구만. 이게 나왔네. 이걸 쓸까, 그냥?
제 뒤로 오세요.
오케이. 자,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됐어. 자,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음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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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렇군요.
아, 뭐 또 비밀이에요!
비밀을 사랑한 남자입니다.
와, 비밀 겁나 많네. 설마 뭐, 체력 일로 만든다던가 뭐.
그런 건 없어요.
와, 개사기 하나 나왔네요.
아, 이건 필요 없어.
나도 저거 죽이면 개, 개사기입니다. 아야! 또 명치 맞았네. 잠깐만, 이거 개꿀인데? 잠깐만, 이러면. 뭐! 아! 이거 솔직히 에바지 않습니까, 골드님?
Why?
제발, 제발 저거 때려! 아, 뭘 저걸 안 때려! 이렇게 때려야지.
Why?
와, 이거 덫이 더럽게 많네. 와. 와, 덫 극소름.
아, 이건 애매한데. 이걸 하고
와, 뭔 또 사바나, 와.
때리고
와, 호랑이.
한 마리를 더 소환할게요. 뿅.
음,
문이 열렸다.
어우.
이걸 없애고
아, 나의 사자세.
이렇게 하자. 오케이, 이렇게 해야겠다. 뭐야, 이거 죽음 효과가 왜 이렇게 많아? 하이에나 또 나오네, 저거 죽이면.
이렇게 해서 죽음의 효과를 발동하고.
아, 와,
아이고, 아이, 쓸모없는 거 나왔네. 아, 저는 이번에는 마법카드 쓰는 걸 막겠습니다.
어, 아,
마법카드 마음에 안 드네요.
와, 극혐인데?
다음 턴이 끝나겠네요.
아니다, 그렇게 쉽게 끝나지 않는다.
과연 그럴까요?
쉽게 끝나겠군.
마법카드 쓸 수 있어요? 비쌀 텐데.
마카드 없어요.
아, 없어요? 아, 이게 쓸모없었네. 괜히, 괜히 냈네. 아, 마법카드인 줄 알았네. 어허.
그렇게 쉽게 죽지 않는다. 얼굴에 fireball!
도발이 없잖아요.
짠!
도발이 없네요.
하하, 하하하하.
도발이 없는데요?
도발이 없어도 그렇게 쉽게 끝나지 않는다.
그래요? 이미 끝났는데, 그러면?
안 돼! 안 돼!
어떻게 했어요? 어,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
<laughs>
어, 음, 음. 좀, 좀, 어, 어, 하하, 하하.
좀 더 길게? 좀 봐드려요?
희망고문 따위 필요 없다! 안 돼! 안 돼!
원한다면 그 희망 고문 좀 해드리죠.
<laughs> 개빡치네. 저거 또 나왔네? 와. 이게 산다고? 어,
이것도 무기라.
Fireball!
앞으로 돌격.
어허.
아, 개 조금 부족하네, 진짜. 여러분들, 잠깐, 이거 이길 수 있어요, 여러분들. 골든, 이거, 이거, 아니야, 이길 수 있어요, 여러분들. 잠깐 기다려봐. 이거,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저 기본 스킬 쓰면 끝나요.
레알? 그러네.
네.
잘못했어요. 설마, 애 골든님 지금 죽이겠습니까?
아, 그렇죠. 설마 제가 줄까요? 일단 이거 쓰고,
<laughs> 씨, 비밀 또 있네, 진짜. 와.
음,
와, 비밀.
이렇게 하고.
와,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오케이. 이거 이렇게 하고 끝내죠.
이런 건 어떨까?
도발 능력이 있는 하수인, 도발 능력이 있는 하수인을 공격해야 해요.
도발이 있네?
도발 능력이 있는, 도발 능력이 있는. 어우, 이런.
아, 진짜 이런!
도발, 도발 능력이 있는 하수인을 공격해야 해요.
아, 개장난해, 진짜. 아, 체력이, 씨.
어우, 이런.
죽이시오. 아, 난 너한테 죽지 않는다! 당신 이겼어요!
어우, 극혐. <laughs>
에이, 골든이 설치 사냥꾼 말고 딴 걸로 오시죠.
아니, 이번에는 다른 공략, 아, 그, 그거 준비해야 돼요, 좀 더. 전 아직 사냥꾼밖에 안 봤거든요.
그래요?
<laughs>
오케이, 그럼 다른 사냥꾼 오시죠.
네, 다른 사냥꾼.
와. 와, 필, 와. 아, 화염구 넣었는데 화염구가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왔네. 와.
피일로 슬퍼하면 안 되죠.
사냥을 시작할 네 영혼은
<laughs> 원래 끝난 거였는데.
와.
내 것이다.
아, 이게 왜 있을까, 나한테.
오케이.
명치!
아. 명치? 하하.
한 번 더 명치!
아!
<laughs>
계속 명치만 할래요, 진짜?
카드가 낼 게 없어요. <laughs>
양초 못 가져간다.
어.
그런 거 같은데.
아, 나 진짜 칠짜리가 왜 나오는 거야.
에이, 에이, 개구라다, 이거.
어머, 구라였으면 좋겠네요.
분명 지금 뭐 이, 삼짜리 하나 있어요, 분명. 일부러 안 소환하고 있어, 지금.
아, 이거 개드로프로 아까운데.
근데 명치만 맞았는데 왜 내 체력이 더 달아있지?
기본 스킬 썼으니까요.
기본 스킬 개세네요, 그거. 고정사격. 아, 빨리 쓸 거면 쓰던가, 빨리 쓸 거면 쓸 거다.
아니야. 명치!
아, 이 명치의 게임 끝나겠는데? 아, 나 진짜 명치.
내 방패를 아르고스!
어우.
아픈데. <laughs>
자, 명치랑 일단 비슷해졌어. 명치랑 비슷해졌어. 빨리 내요! 뭐 고민하고 있어요, 있으면서.
아, 기다려봐요. 지금 생각 좀 해야죠. 아, 정말.
와, 똥개들 나왔네. 똥개들이 세 마리 나와? 하하이.
명치!
명치를 너, 아. 이분 명치 사랑인데, 너무. 너무 명치 사랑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 명치는 사랑이죠.
이런 건 어떨까? 을 노려라.
덤비시죠?
어, 어우. 강력한 게 나왔네요.
아, 이거.
이루어라.
어, 곰탱이 제발 도발 말고, 오케이. 도발 말고 됐어. 때려보든가, 돼지야! <laughs> 돼지야, 때려보든가! 에이, 진짜 때리게요? 에이, 진짜 치네?
아, 저기 왜 저기 있는 거야?
나이스! 그거지! 넘기시죠. 그러면, 음, 음,
화영, 아, 아닌데.
오!
음, 뭘 쓰려고 그렇게.
타딩고. <laughs> 좋아.
오케이.
어우, 하스땡거. 아, 애매하네요.
빨리 소환하세요. 뭘 애매해. 구라치지 마요. 뭐 계속 석궁만 쏘고 있어.
낼 게 없어, 이거. <laughs> 석궁만 다 줘. 아, 왜 낼 게 없지?
에, 너무 구라예요.
석궁밖에?
봐봐, 저런 거 하나 나와야지. 저런 거 하나 나와야지 재밌지 않겠습니까, 게임이? 일단은 헌혈 좀 하겠습니다.
아, 정말.
<laughs> 골드님 마음대치네! 골드님!
아, 애매한데? 그러면?
저는 고, 게리랑 다릅니다. 아, 이 정도는 이제. 오, 공격력! 센터! 나, 나이스! 신은 자를 버리지 않습니다!
음, 어떻게 되냐, 이걸.
<laughs>
아, 개프로가 이, 개프로 이제 나왔네.
골드님.
예.
파이어!
더러운 자식.
<laughs>
더러운 자식.
이게 바로 골드님이 하는 겁니다.
오케이. 근데, 재미있게 끝내진 않겠죠? 데스윙 단마인데?
네, 한번 살려드리도록 하지.
아쉽게도 데스윙이 십짜리여가지고 한 번 더 기다려야 돼요.
아, 이거 한 번 더 살려줘야지. 음. 데스윙 효과가 뭔지 몰라서 다음 판에 죽어요. 골드님 이번에 뭐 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일단 데스윙, 데스윙 날 때까지 기다려요.
오, 센 거! 데스윙 아직 없으신가 본데, 그러면?
예, 안 나왔어요. <laughs> 아니, 데스윙이 나왔어요. 근데 아직 마나가 십짜리예요, 그게.
어허. 하시죠.
아, 또 안 종료 안 했네요. 죄송해요.
그러면,
내 사과하지.
허허허허. 하하하하. 이걸로 이렇게 딱, 샥. 일단, 얘는 이렇게 부패를 걸어놔야 돼. 기분 나쁘게 생겼잖아요?
<laughs>
도발도 하나 해놔야지.
제 뒤로 오세요.
딸 때리면 곤란하거든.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이거 마법을 걸어놨어도 그냥 곰탱이 띠껍게 생겼어. 죽어, 그냥. 오케이.
왜 건 거예요?
<laughs>
이걸 낼까?
데스윙 있잖아요. 왜 계속 구라쳐요? 빨리 써요.
데스윙이 다음 턴에 나와요. 그러니까 한 번만 넘어가요.
어떻게?
<laughs> 다음 턴에 나올 예정이에요. 데스윙 쓰면 카드를 다 버려야 되기 때문에 카드를 써야 돼요. <laughs>
아, 데스윙 있으려면 카드는 다 버려야 돼요?
예.
아, 그럼 뭐 못 보는 거죠, 뭐.
아이, 에바다.
<laughs> 골든이 이겼다! 사냥꾼!
이 덱 안 좋네, 이거. <laughs> 이거, 이거 지워야겠다.
<laughs>
<laughs> 이거 별론데?
그 초반에 너무 하는 거 없는데, 그거. <laughs>
그러니까 하는 게 없네, 이거. 항상 하던 게 못하니까 이거 쓰는 거 하는 게 없네.
일단은 다른, 다른 종족, 아, 다른 영웅도 한번 해보고 오죠.
오케이, 다른 경우 해보고 오십시오. 저는 대전으로 일단 좀 몇 명을 꺾고 있어야겠구만.
아, 오케이.
아, 여러분들 봤습니까? 골드님은 그냥 바로 딱, 아, 골드님 이겼다. 아, 골드님. 아, 정말 이기고 싶었는데. 와, 이겼다, 씨. 아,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 내가 봤을 때 골드님 봐주신 게 아니라 너무 후반 그 별 높은 것들만 갖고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어. 별 높은 걸 너무 많이 갖고 있었나 봐. 와, 성기사다.
그 상대는 우사.
이겼다.
명예롭게 싸우리라. 둠해머를 위하여.
별로 갖고 싶지 않은데, 이건? 지우자. 오케이. 딱 좋은 거 나왔다. 딱 좋은 거 나왔다. 역시 어린이날 하스스톤이지. 하스스톤 사야 되나? 아니요. 무료 게임입니다. 네. 무료 게임입니다. 무료 게임. 아, 이거 뭐, 아, 뭔가 홀가분하구만. 아, 이거 좋구만, 좋구만. 뭘로? 야, 이런 것도 있네요, 여러분. <clears throat> 야, 쓰랄 이런 무기도 있어요, 여러분들. 이번 턴에 아군 캐릭터 하나에게 공격을 부여합니다. 이거 저도 낄 수 있는 거예요, 무기? 어, 근데 무기 저도 낄 수 있는 거예요? 어, 나도 낄 수 있는 건가? 쩐다, 이거. 오! 뭐야, 성기사 한 명을 소환하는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본체 치는구만. 야, 쟤는 체력 데미지 이를 깠잖아요? 그럼 전 이걸 쓴 다음에 때리면 되지 않을까? 어... 토템 소환하자, 그럼 나도. 좋은 거 나와라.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오케이, 도발. 딱 좋은 게 나오네, 도발. 도발 좋지, 도발. 오케이, 도발 나왔어. 삼, 사. 저거 깨고, 그럼 날 때리겠구만. 어? 내 거 깼네? 내 걸 깼네요. 또 소환하려나? 얘를 먼저 소환하죠. 얘를, 얘를 소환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여러분, 이게, 이게 제일 재밌지 않아?
정화해야.
이게 제일 재밌는데. 뭘 저렇게 센 걸 소환할지야? 음흠. 어...
다 빙고.
오케이, 얘, 얘 소환하자, 얘. 오케이, 얘 괜찮아, 얘 괜찮아, 여러분들. 얘 괜찮아. 하스딩거! 덤벼라! 썩이자!